할렐루야. 10월 22일 새벽 기도의 자리에 오르신 기도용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편 57편 우리 후반부 말씀 7절부터 11절 말씀 우리 함께 낭송하시면서 새벽 기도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성령으로 저희 마음을 확정하여 주시고 새벽을 말씀과 기도로 깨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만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로서는 이 영광스러운 구원의 길을 걸어갈 때에 사명 감당하는 순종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 50장 1절부터 10절 말씀, 예레미야서 50장 1절부터 10절 교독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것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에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수염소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10절 함께 봅니다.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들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오늘부터 이제 예레미야서 50장 이제 시작이 되는데 50장 51장에는 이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제 46장부터 이스라엘과 유다의 주변국, 주변 나라에 임할 하나님의 그 심판의 예언들이 쭉 전개가 되었었죠. 애굽으로부터 시작되어서 블레셋과 모압과 암몬, 그리고 에돔, 그리고 다메섹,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았던 구약성경에 많이 등장하지 않는 그런 그 사막지대에 있었던 게달과 하솔이라고 하는 작은 나라, 그리고 엘람까지 쭉 말씀이 49장까지 전개된 다음에 오늘 이제 50장부터는 바벨론, 지금 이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예언하던 그 당시에 이 예언을 듣던 사람들에게는 참 이해하기 어려운 정말 강한 권세와 그 당시에 근동 지방에 전 세계에 패권을 잡고 있었던 그 강력한 국가 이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참 이해하기 어렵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와 같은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제 선포가 됩니다. 이 메시지의 선포에는 오늘 그 1절부터 10절에 중요한 그 주제는 무엇이냐면 바로 이 바벨론의 멸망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그리고 유다의 회복과 바로 연결되는 그와 같은 내용으로 오늘 설명을 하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제가 그 4절부터 5절을 여러분께 다시 천천히 읽어드리면 이 중심 구절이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는 말씀입니다.
여기 이 말씀 잘 보시면 지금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지금 이제 예루살렘 또 멸망당하고 유다도 완전히 황폐해진 그 상태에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메시지가 선포되는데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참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모든 그 지금 역사의 그것이 역사의 하나님의 섭리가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엄청난 그 강대국을 통하여 지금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 주위의 모든 국가들이 다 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이제 바벨론의 통치하에 들어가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정한 그때에 이 북쪽에 일으키신 이 나라 페르시아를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는 바사라고 나오죠. 이 페르시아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바빌론이 멸망당하고 그 멸망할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여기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다시 연합하며 회복과 그의 백성들의 부흥의 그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주제는 이 당시에 지금 이 예레미야 당시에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그 되어져가는 모든 일들을 지금 보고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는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엄청난 힘을 가지고 그들에게 모든 세계의 그 패권이 다 지금 거기에 집중돼 있었고 그들이 최고의 권세와 최고의 부귀와 영화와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 볼 때는 야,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버리시고 그리고 저 참 엄청난 저 권세 있는 저 바벨론에게 하나님의 부귀와 영화 관심이 다 가 있구나 이렇게 오해할 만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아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결국 모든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최대의 관심은 어디에 있느냐? 결국은 그의 택하신 그의 백성들, 사랑하는 그의 백성들에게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바벨론의 결과적인 이 멸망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가져오는 그와 같은 전제 조건으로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지금 이 말씀으로 위로하시며 소망을 주고 계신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가끔 우리의 삶이 어려워지고 힘들어질 때에 또 우리의 삶이 생각지 못했던 것 같은 상황 가운데 들어가게 될 때 우리의 마음에 그와 같은 신앙적인 어떤 의심이나 회의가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별로 사랑하시지 않는가? 나는 하나님의 관심에 멀리 있는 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은 좀 관심 있어 하시고 뭐 돌보시고 뭐 하시는 것 같고, 아니 뭐 하나님의 백성을 떠나서 오히려 믿지 않는 자들은 더 나보다 훨씬 평안하게 건강하게 또 뭐 좋은 것을 누리면서 그렇게 잘 살고 있는데, 오히려 죄를 먹고 마시는 그와 같은 사람들은 더 떵떵거리고 잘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그 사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있는 나는 왜 삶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이렇게 지금 지내야 될까라고 하는 이러한 이 오늘의 상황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관심이 나에게는 없는 게 아닌가, 이런 영적인 신앙적인 회의가 들 때가 있습니다. 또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오늘 성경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 눈에 보이는 지금 세계가 어떻게 보면은 뭐 G2라고 하는 미국과 이 중국 두 개 강대국과 그 열방의 나라들에 의해서 뭐 이루어지는 것 같고, 거기에 뭐 정권을 가진 자들, 정치가들, 또 아니면 각 나라의 뭐 대통령들, 주석들, 이런 사람들이 세계 주인공처럼 보입니다. 또 그 요사이 그 한국의 BTS라고 하는 그 K-팝 젊은 우리 그룹들이 빌보드 차트에 막 1위로 오르면서 세계에 아주 엄청난 것 같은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의 그 이름들이 헤드라인에 쫙 뜨잖아요, 뉴스에. 우리 이름, 여러분과 제 이름은 뭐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예. 그 사람들이 이 세계에 지금 주인공 같고, 우리는 뭐 그냥 변두리에서 변방에 있는 참 어떻게 보면 이름도 없는 그와 같은 사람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우리의 눈에 보인 그 사람들은 엑스트라입니다. 예. 그 사람은 조연이에요. 하나님의 경영 가운데 이 세상을 섭리하시고 주관하신 하나님의 그 경영 가운데 주인공은 누구냐면 바로 여러분과 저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아들의 생명을 담보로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에 우리들이 하나님의 최대의 관심사요, 바로 이 지금 역사에 하나님의 경영하시는 이 역사의 주인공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신 그 삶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세계의 모든 것을 주장하고 계십니다. 좀 비약적인 이야기일 수 있지만 여러분, 지금 우리가 지금 고통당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와 있는 이 팬데믹조차도 하나님의 백성 우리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고 구원해 가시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섭리 가운데 그의 뜻을 이루어 가는데 그의 백성들을 다루시기 위하여 허락하신 하나의 한 방법일 뿐이고 도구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여러분과 저, 오늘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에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의 삶의 주인공은 여러분과 저입니다. 하나님의 이 경영하시는 거룩하신 이 역사의 섭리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눈동자같이 아끼시고 돌보시고 또한 관심 있어 하시는 그분의 그 사랑 가운데서 오늘도 확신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같은 순종의 하루, 승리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예레미야서 50장 1절부터 10절의 말씀을 통하여 바빌론의 멸망이 이스라엘의 회복과 관계되었듯이 하나님의 최대의 관심은 바빌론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었듯이 오늘 이 21세기 하나님의 최대의 관심은 바로 이 새벽에 주의 말씀을 상고하고 있는 저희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확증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오늘도 하나님의 경영 가운데 이 역사의 주인공으로서 주의 영광과 주님의 기쁨 위하여 우리에게 맡긴 사명 순종으로 감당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하루를 우리 이 역사의 주인공으로서 힘있게 감당하시는 승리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